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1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laughs> 예수께서 십자가로 가십니다. 18장부터는 18, 19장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끌려가시고 그분이 이제 죽임을 당하시는 장면을 섬세하게 묘사하는데요. 예. 이제 지금까지 예수께서 하셨던 모든 말씀들이 성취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살펴보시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돈에 그곳에 동산이 있습니다. 이게 겟세마네 동산인지 아닌지는 뭐 다 모릅니다. 아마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추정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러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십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모이시는 곳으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아요. 예. 잠깐만요. 유다가 예수님 배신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해서 예수님을 팔 건데 그걸 예수께서 이미 알고 계셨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 유다가 모르는 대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죽음이 싫다면? 예수께서는 <laughs> 유다가 일부러 아는 곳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유다 입장에서 아, 그곳으로 가는, 자주 가는 곳. 그럼 그곳을 제일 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께서는 일부러 가십니다. 3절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와요. 그러니까 미리 가서 기다리고 계신 느낌입니다. 맞죠? 충분히 시간을 두고. 그리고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셨죠. 나아가 이르시되 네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아직 못 알아봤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내가 그니라. 그리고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죠. 근데 6절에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내가 그니라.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다 엎어져 버립니다. 이때 그분의 신성의 능력이 나타난 거죠. 여기 내가 그니라라고 말할 때 지금까지 유다복음, 죄송해요. 유다복음이 아니죠. 요한복음 쭉 우리가 살펴보면서 내가 그다라고 말할 때 이게 히브리어로는 여호와라는 말이라는 얘기를 제가 몇 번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이 자신의 내가 여호와다라고 말씀을 하실 때 뭐라고 해요? 신성이 드러나고 그리고 신성의 능력이 그들로 하여금 엎드러지게 만든 거죠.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안 가려고 맘먹으셨다면 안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때 능력을 사용하셨다면은 이 군인들 전부 다 몰살시켜 버리실 수 있었습니다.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또 물어보세요. 그들이 말하되 넘어진 다음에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죠. 이 제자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제자들을 끝까지 보호하려고 하셨던 거죠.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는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제자들 중 누구도 죽지 않게 하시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 아직은 믿음이 충분하지 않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 아직 죽으면 안 됩니다. 이들이 성령을 받고 이들이 보존돼야 돼요. 근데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어요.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니 그의 종의 이름은 말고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담담히 죽음을 맞이하려고 했는데 베드로는 죽으면 안 돼! 라고 했어요. 물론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하려는 생각이었겠죠. 예수께서 그 종의 귀를 고쳐주시면서요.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십자가로 가는 게 아버지께서 주신 진노와 저주의 잔이고, 실제로 이 잔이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구약 성경 특히 에스겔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잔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이 원래 마땅히 받아야 되는 저주의 잔, 진노의 잔을 내가 안 마시겠냐? 마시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이게 예수께서 잡히시는 장면입니다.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잡히셨습니다. 사람에게요. 네. 적용을 해볼까요? 첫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십자가가 그분의 계획 아래 이루어졌다는 거죠. 장소, 유다가 알고 있는 장소로 하셨죠. 시간, 유다가 군대를 데리고 올 시간을 충분히 주셨습니다. 의지, 그분이 이미 아심에도 의지를 가지고 그 장소로 나타나셨어요. 능력, 그분 얼마든지 그들을 다 쓰러뜨리실 수 있었습니다. 보세요. 그분이 원하시기만 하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몰살시켜버리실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잡혀가세요. 이 그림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보세요. 군대들이 있고 잡혀가요. 예수께서 계십니다. 예수께서 내가 그니라 그러니까 다 쓰러져요. 근데 이 쓰러진 애들이 예수님을 잡혀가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잡혀간 게 아니라는 말이죠. 그렇죠? 예수님은 상황의 희생자가 아니세요. 오히려 주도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내가 양들을 위해서 친히 내가 목숨을 버리노라라는 말씀을 이미 요한복음 10장에서 하신 적이 있죠? 성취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이 힘이 없어서 우리의 삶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어쩔 수 없이 그냥 쳐다보고만 계신 게 아니에요. 그분이 상황을 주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때로 고통을 당하지만 그분의 거대한 선한 계획 아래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그분의 계획을 신뢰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인내하고 소망을 가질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우리를 위해서 진노의 잔을 마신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여기 동산이 배경이잖아요. 요한이 동산을 배경으로 한 이유가 있어요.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옛 동산에서는 아담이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죠. 그렇지만 이 동산에서는 그리스도 하나님이 사람을 찾아 나서셨어요. 맞죠? 유다를요. 유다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옛 동산에서는 아담이 타락했고 우리의 둘째 아담 예수님은요, 새 동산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옛 동산에서 아담은 죄로 인해 전 인류를 잃었지만요, 둘째 아담은 자기 백성을 잃지 않으셨죠. 그렇죠? 자기 제자들요. 첫 동산, 옛 동산에서는 아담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모든 인류에게 돌렸지요. 그렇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새로운 아담은요, 그 진노의 잔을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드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걸 오늘 확인하셨나요? 아직도 삶에서 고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안 사랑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그분이 고통을 선택하셨습니다. 당신을 위해서요. 그분의 사랑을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어떤 의미에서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좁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다시 한번 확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죠. 우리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의 배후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신뢰하고 낙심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십자가로 가신 예수님 볼 때, 피할 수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신 분을 볼 때 다시 당신이 나를 사랑하심을 확실하게 해주십시오. 더 당신의 사랑을 확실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앞에 서신 예수님, 죽음으로 끌려가시는 예수님, 그래도 우리를 위해서 담대하게 그 길을 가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극단의 공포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로 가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당신의 사랑을 확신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으로 오늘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들 사랑하십니다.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